연결의 무전여행. 박성진 선생님 댁 맞으시죠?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몇 자리야? <laughs> 강아지 같아, 강아지. 미나야, 미나야. 아, 이거 봐. 한 번에 안 돼. 미나야, 고마워. 있어서 준 거야? 고마워. <laughs> 하지 마라. 진짜로? 서아가 쓴 거야? 아, 서아야 고마워. 아이고. 들어가세요. 예, 예. 들어가세요. 어머니 들어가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이 차들 지나가잖아요. 이제 계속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세요. 하루 묵을 방 있을까요?
식구들이 많아가지고 잘.
아, 그래요? 아니, 괜찮습니다. 예, 예.
그럼 뭐 어디 텐트라도 드릴까?
예. 텐트요? 아, 텐트가 있으세요? 어떡해. 진짜 자요? 여기서? 여기서 자? 진짜? 이거를 어디다가? 어디를, 여기다가? 에이, <laughs> 이런 스타일인데. 근데 저 배고픈데 어떡해? 아, 숙박권 있잖아. 숙박권 그냥 쓰면 되잖아. <laughs> 아, 예. 식사는 그러면은 식사권으로 해갖고 이렇게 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좀 고요하고 좀 정적이 흐르는 게 좋아요. 예, 오늘은. 예. 많은 혜택을 받으면서 다녔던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축복받은 사람이죠. 어쨌든 지금 20일 가까이 여행하면서 감사한 날에 뭐 연속이긴 하지만 그 감사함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미안함으로 되고, 그걸 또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당연시 생각을 해버리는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뻔뻔한 것 같기도 하고, 예. 보답이라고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체험 수준인 거지. 실질적으로 <laughs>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엄마 보고 싶어요, 감독님. 엄마. 그냥 엄마 보고 싶어. 목욕탕 이용권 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기태가 가자, 기태가. SNS로 제가 글 확인하고 이 동네로 왔습니다. 예, 그래서 반갑습니다. 예. <laughs> 기택이 면허증 한번 보자. 면허증 없지? 안 되겠다. 잡아가야겠다. 자, 벌금 내러 가자. <laughs> 자, 잡았다. 자, 잡았다. <laughs> 똑같이 규격을 맞춰서.
똑같이 아니고
하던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laughs> 그래도 내가 명석이한테 내가 존중을 하고 내가 좀 배워야 될 게 뭐가 있냐면, 가장이잖아. 가장이잖아. 그거에 대해서는 내가 할 말이 없어.
그것도 힘들었어요.
그게 제일 힘들지 않을까 싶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저도 저의 꿈은 이런 게 아니었었는데.
원래 꿈이 뭐였어?
학생들을 가르치는 체육선생. 고등학교를 마치고 대학 생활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바로 초등학교 들어와 버려서 대학을 가자마자 아버지가 다치셔갖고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제가 들어와서 농사를 짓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거를 하고 싶은 게 있고 현실적으로 그게 안 되니까 거기에서 오는 어떤 근데 그건 분명히 있는 것 같아. 이 보여지는 게 전부는 아닌 것 같아.
이렇게까지 얘기해 준 사람들이 없으니까 너무 고맙네요.
아니야. 친구들 사이에서도 꽤 그 성공한 측에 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그렇지? 그래. 잘 됐네 그러면. 오늘은 참 그래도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개인적으로 좀 뿌듯한 생각이 좀 드네. 저거 어쨌든 마무리는 했다.
네.
그지? 약속은 지켰어. 응? 응. <laughs> 갈게.
가세요.
어떻게 갈까? 어디로 갈까?
화이팅!
몰라도 어쨌든 출발은 했잖아.
웃어! 웃어야 복이 온다 진짜. 어!
정우 형 좋은 얘기 해줘갖고 좋았고, 네, 저희 형이었으면 좋겠고 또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처음으로 떠난 길 멀었으면 좋을까? 지금 이 순간이 좋아. 싱어송.